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예요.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요. 예쁜 장미가 향을 또 저를 유혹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카메라를 켜게 됐답니다. 장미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예쁘죠? 예뻐요, 예뻐요. 여기도 예쁘고 여기도 예쁘고 핑크색 장미도 아름답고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죠? 장미가. 여기도 장미가 예쁘고요. 여기도 예쁘고 여기도 예쁘고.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썩 드는 너, 오빠라고 부르던 널 님이라 부르고 싶어. 상냥한 미소로 아름다운 목소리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는 장미, 장미꽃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